조동일문화대학 조동일 강좌 문학사 탐색 제구 강 서사시 구의 삼 강 영웅서사시 승리한 영웅. 문학사 탐색 이 제육 강에서 십 강까지 강의 순서입니다. 이 낭독 강의는 조동일 교수님의 현장 강의와 동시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문학사 탐색은 문학사에서 이루어지는 탐험이고 수색이다. 아득한 옛적부터 오늘날까지의 문학을 모두 대상으로 하고 한국문학, 동아시아문학, 세계문학을 비교 고찰해 보편적인 원리를 확인한다. 과거의 문학에 대한 탐색을 현재의 시점에서 진행해 미래를 창조하는 지침으로 삼는다.
영웅 서사시는 그리스의 일리아스나 오디세이아가 원형이고 전범이라고 해왔다. 이것은 유럽 중심주의의 억지 주장임이 아래의 논의에서 드러난다. 훨씬 오래전에 이루어진 길가메쉬가 발견되어 기존의 주장이 무색해졌으나 물러나려고 하지 않는다. 길가메쉬가 유럽 영웅 서사시의 원조라고 하면서 파탄을 수습하려고 한다. 기록된 자료에 의거해 영웅 서사시의 내력을 찾는 잘못된 방법이다. 다음에 드는 구전이 이른 시기 영웅서사시의 모습을 잘 보여준다. 한국의 제주도와 아프리카 오지 자이레 동쪽의 니앙가는 아주 먼 곳이어서 교류나 영향은 생각할 수 없는데 구전되는 영웅서사시가 거의 같은 내용을 갖추고 있다. 이것은 우연의 일치가 아니고 세계 도처에 있던 공통적인 전승이 거의 다 없어지고 두 곳에만 남아있다고 보아야 한다. 제주도의 괴내깃도나 니앙가의 무인도를 주인공으로 한 서사시는 거의 같다. 둘 다 아버지의 미움을 받아 버림받은 아이가 가까스로 구출되고 머리 여럿 달린 뱀 같은 괴물과 싸워 이겨 영웅의 능력을 입증하고 되돌아와서 아버지의 통치권을 빼앗았다고 한다.
둘 다 영웅의 일생을 잘 갖추고 아버지를 대신해 아들이 새로운 통치자로 등장한 내력을 말해준다. 이런 영웅이 영웅이고 이런 서사시가 고대 영웅 서사시이다. 영웅 서사시는 고대에 생겨난 승리자의 노래이고 역사적 사실을 영웅의 일생에 맞추어 형상화한 문학 작품이기도 하다고 일반화해서 말할 수 있다. 괴내깃도는 탐라국 건국 서사시이고 므윈도 또한 아프리카 내륙에서 있었던 국가 창건의 내력을 말해준다고 볼 수 있다. 이와 견주어 보면 일리아스, 오디세이아는 물론 길가메쉬도 주류에서 벗어난 특수한 전승이다. 영웅의 일생을 다 갖추지 않고 편린이 일찍 기록에 오르고 과도하게 수식되어 지나친 평가를 받았다고 할 수 있다. 이런 잘못을 청산하고 세계문학사 이해를 바로잡아야 한다. 승리한 영웅을 주인공으로 한 서사시는 세계 도처에 있어 많은 자료를 들어 지금까지 전개한 논의를 보완할 수 있다. 반론을 제기할 여지가 없게 하려면 세 번째 자료를 되도록 먼 곳에서 들을 필요가 있어 이번에는 중남미로 간다. 그곳에 있던 마야에서 유래한 포폴 부는 산문 기록만 남아있으나 원래 서사시였다고 볼 수 있다. 모두 사부인데 그 가운데 제이 부에 등장하는 익스우나프와 익스발랑케라고 하는 쌍둥이가 영웅의 일생을 잘 보여주는 활약을 했다. 둘은 아버지가 피살된 뒤에 할머니에게 양육되면서 죽음의 시련을 극복하고 지하세계를 소탕해 아버지의 원수를 갚고 승천해서 해와 달이 되었다고 했다. 주인공이 둘로 늘어나고 승리한 영역이 천상계인 점이 위의 것들과 다르다. 마야 제국이 확대되면서 전승이 복잡해졌다고 할 수 있다.
몽골 영웅서사시 장가르에서는 승리한 영웅의 모습을 더욱 분명하게 그렸다. 흉포한 마왕의 침공으로 부모가 다 죽고 고아가 된 장가르는 구출 양육자도 스승도 없이 스스로 영웅이 되었다. 세 살 때 평생 생사를 같이 하는 신마를 발견해 올라타고 싸움에 나서서 마왕을 물리치기 시작했다. 일곱 살 때에는 일곱 나라를 정복해서 영웅의 이름을 사방에 떨치고 해가 뜨는 동쪽 나라 공주와 혼인을 했다고 했다. 마침내 모든 투쟁에서 승리하고 모든 백성과 함께 영원한 행복을 누린다고 했다. 장가르는 사방 사대주의 카간이며 팔방 사십만 국가의 군주이다 고 했다. 징기스칸의 모습을 상상을 통해 재현했다고 할 수 있다. 세계 어느 민족이든 이런 소망을 지닐 수 있다. 강의 잘 들으셨습니까? 댓글로 출석을 표시하고 논평을 제출하시면 강좌 수료증을 보내드립니다. 조동일 문화대학에서 최근 준비하고 있는 강의는 일상에서 학문으로, 세계문학 뒤집어 보자 등입니다. 지속적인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